먼저 흡광도인 Y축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각 시료마다 저장한 데이터 엑셀 파일을 열어줍니다. 그 후 흡광도 값이 적혀있는 BN을 클릭하고 데이터 부분을 클릭한 뒤 내림차 순으로 정렬을 해줍니다. 그 다음 최대 흡광도를 갖는 값을 찾아줍니다. 이때 흡광도에 튀는 값은 제외해야 합니다. 다음은 위에서 구한 흡광도인 Y축 cuvette에 존재하는 살리실산의 마이크로 몰수인 X축 값을 사용해서 standard curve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다음과 같은 방법을 반복해서 총 6개 시료의 최대 흡광도 값을 찾아줍니다. 엑셀 파일에 위에서 구한 값들을 사진과 같이 적은 후 X축, Y축을 드래그해줍니다. 그 후 드래그한 상태에서 삽입에서 분산형 차트를 클릭하고 곡선 및 표식이 있는 분산형 그래프를 설정해줍니다. 그래프가 생성되면 차트 제목, X축과 Y축을 설정해줍니다. 그 후 추세선을 더블 클릭 후 추세선 서식에서 수식을 차트에 표시, R제곱값을 차트에 표시 버튼을 각각 클릭해줍니다. 위와 같은 과정을 통해 얻은 살리실산 표준 용액의 standard curve입니다. R제곱값이 1에 가까운 것을 통해 실험 결과로부터 얻은 추세선의 신뢰성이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standard curve를 통해 얻은 1차 방정식을 이용하여 아스피린 알약 일정의 질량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Standard curve를 통해 얻은 1차 방정식인 Y는 0.6065x-0.0014에 unknown의 흡광도 값인 0.992548을 Y값에 대입하게 되면 cuvette 3mm에 존재하는 아스피린의 마이크로몰수인 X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위에서 얻은 X값을 부피비를 통해 50mm conical tube에 들어있는 아스피린의 마이크로몰수를 구한 후 총 사용한 아스피린의 마이크로몰수를 구해줍니다. 위에서 구한 아스피린 마이크로몰수의 아스피린 분자량을 구해주게 되면 최종적으로 아스피린 알약 일정에 들어있는 아스피린의 질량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아스피린은 함량에 따라 효과가 달라지게 되는데 고용량인 500mg은 해열, 소염 진통제로 쓰이고 저용량인 100mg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줍니다. 이번 UV-Vis spectrophotometer를 사용한 아스피린 제품의 아스피린 양 측정 실험을 통해서 492mg의 아스피린 질량을 얻었고, 이러한 결과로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고용량 아스피린 500mg과 가까운 값을 갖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